구 일차 아침. 아, 이 옷도 발리 와서 현지화에서 급하게 만 원 주고 샀어요. 여기 쇼핑센터 없었으면 진짜 빤스 런웨이 할 뻔했어요. 반면 울집 아저씨는 빤스도 필요 없으신 것 같습니다. 인생 최대 일타를 저질러 버렸어요. 예정대로라면 이날 한국에 돌아갔어야 하는데 둘 다 발리에 눈가리가 돌아서 비행기를 미뤄버렸어요. 이때부터는 자유여행으로 돌아다녀야 해서 급하게 일주일 동안 묵을 에어비앤비부터 예약하고 나머지 아야나를 즐기러 나왔습니다. 아, 여러분, 아야나 열두 개 풀 중에서 여기 가장 추천해요. 무엇보다도 직원분이 커플 사진 댕열심히 찍어주심. 십 일차 아침부터 러닝 뛰신 남편님은 뻗었습니다. 그가 잘 동안 메이크업 완료 미션을 해낸 내 자신 뿌듯하군요. 아, 여기는 아야나 투숙객만 올 수 있는 프라이빗 비치였는데 사람들 많이 없어서 좋았어요. 에메랄드빛 바다, 우리가 오늘 하루 전세 냈어요. 막이래. 요레드 원피스 존예핑 정보는 댓글 달아주세요. 발리 여행 중에 사 킬로그램 확진자는 뒤를 돌아보세요. 아, 전에 오늘은 일식을 먹으러 왔습니다. 와, 뭔진 모르겠지만 비싸 보여요. 일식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강추입니다. 울쪼꼬미 남편 키도 안 닿으면서 조심하라고 오버하는 게 웃김. 남편이 클럽에서 추는 춤을 따라해 보았습니다. 애는 착해요. 좀 놀 줄 모를 뿐이지. 발리 데이터 짱 잘 터짐. 드라마 두 편 땡겨주니까 날이 어두워졌어요. 빵디 흔들다 보니 흥이 올라 애프터 바까지 직행. 여기 분위기 지립니데이 밴드 노래도 수준급이었어요. 다음 편은 자유여행으로 돌아올게요.